예, 오늘 그 선원들 그 증언까지 듣다 보니까 참으로 그 착잡한 마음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장관님, 그 오늘 그 선원들의 아까 그 증언 답변을 듣다 보니까 참 능력도 책임감도 어떤 최소한의 자존감도 느끼지 못하겠다, 이렇게 저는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왜 그렇습니까?
예. 네. 네.
선원들 그 태도나 능력이.
예. 역시 그 선원들 교육, 훈련 뭐 이런 게 더 필요하겠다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저도.
제도적으로도 좀 고쳐야 할 부분이 많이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볼 때는 그 계약직, 비정규직 신분들을 많이 갖다 보니까 그러지 않는가. 처우와 신분의 문제가 크지 않는가.
예, 선원들의 지위 또 처우 향상이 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또 교육훈련 문제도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청장님, 오늘 또 해경들의 증언을 들은 소감은 어떻습니까, 청장님은?
예.
아까 우리 그 해경 관계자들 증언을 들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부족한 걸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좀 정신력에 투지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불이라도 좀 뛰어드는 그런 어떤 용기나 투지가 부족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어떻게 동감입니까?
예, 공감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떤 장비라든지 어떤 그 인력이 좀 부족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 특히 구조, 구난 일 관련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오늘 종합적으로 그 증언들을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까 SSU 구조대장 이야기까지를 종합해서 보면은, 또 어제 제가 했던 말씀까지를 종합해서 보면은, 1시간 이내에 퇴선 조치만 이루어졌다면은, 바다에다가 구명조끼를 입어서 그 어린 학생들을 갖다가 바다에다 내려놓았다라면은 다 살았을 거라는 거 아닙니까?
예.
또 인근에 와서 구조를 했을 거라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10분 이내에 전원 탈출이 가능하다라고 그랬어요. 어제 박형주 가천대 교수. 또 아까 SSU 구조대장 이야기하면 구명조끼 있고 뭐 있으면 바다에 3시간 5시간까지는 저체온이라 하더라도 견딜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저는 선장이라든지 승무원들이 책임을 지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배의 책임이 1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까 강원식 1등 항해사, 오늘 증언대에 섰던 강원식 1등 항해사 살인죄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죠.
예.
김영호 2등 항해사도 살인죄 내지 살인미수죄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면 해경의 죄는 무슨 죄를 제한다고 생각합니까? 장관님께서는? 해경은 무슨 죄를 짓고 있습니까, 지금?
해경도 그 정장과 VTS 센터장 다 업무상 과실, 선박 매몰 또 뭐 과실치사상 이런 죄를 가지고 기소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해경의 관계자들도 살인죄, 적어도 만약에 살인죄가 아니라면은 유기치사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보는 견해에 따라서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좀 그 해경들이 과연 그런 고의성을 가지고 그랬겠는가 하는 그런 점을 보면 좀 과한 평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이번에 검찰들이 그 선원들을 갖다가 살인죄, 살인미수죄로 그 기소를 할 때 법리가 뭐였냐면은 선장 선원 등에게 미필적 고의에 따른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 적용이 가능하다 해서 살인죄를 적용한 겁니다, 이번에.
네.
그렇다면은 해경에서 구조를 해야 함에도 구조를 하지 않는 거. 유기치사죄가 뭡니까? 유기치사죄라는 것은 노인이나 어린이, 구조가 필요한 또 질병 등으로 구조가 필요한 사람을 법률상 또는 계약 의무가 있는 사람이 유기해서 숨지게 하는 것이 유기치사죄입니다. 뭐 장관님 법조인도 해보셨으니까 잘 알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구조를 방치한 거죠. 구조를 방치했으면 유기치사죄죠. 그래서 저는 선원들만 살인죄 적용을 받아서 책임 추궁이 될 게 아니라 적어도 해경의 살인죄 아니면은 치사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아까 말씀드린 그 수준입니다. 예.
유기치사죄 무리합니까? 적어도 살인죄는 놓아두고라도 유기치사죄 무리합니까?
글쎄 뭐 이제 사안 자체를 더 면밀하게 분석을 해야 그 법적 평가를 어떻게 정확하게 할 수 있을지 거기 따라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아까 가천대 박형주 교수의 그 증인 대피 시나리오 이것을 반박하거나 뒤집지 못한다면은
예.
살인죄, 적어도 유기치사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 해경한테.
가천대 박형주 교수가 전부 10분 이내에 탈출 가능하다라고 그랬잖아요. 또 탈출하면 아까 구명조끼 입어가지고 바다에 떠 있으면은 3시간, 5시간 이내에만 구조를 하면 살 수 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구조를 안 하거나 구조를 못한 그 책임은 유기치사죄를 져야 되는 거죠.
예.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치열한 앞으로 논쟁이 필요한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해경 지금 현재 뭐 대부분 불구속으로 기소되고 뭐 이렇게 가니까 책임이 없다 이렇게 안도하실 수는 저는 없는 문제다. 장관은 어떤 책임이 있습니까?
예, 뭐 저도 무한 책임이 있다고 예, 늘 말씀드려 왔습니다.
해수부 장관은. 저도 뭐 적어도 장관한테 뭐 유기치사죄, 살인죄의 책임이 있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장관에게는. 그러나 지도감독의 책임에서는 자유롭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한테는 어떤 책임이 있습니까?
예, 뭐 그 부분까지 제가 언급하기는 뭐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답변을 해주셔야죠. 대통령은 어떤 책임이 있습니까?
예, 뭐 국정의 총괄자로서의 책임이라면 뭐,
저는 적어도 대통령은 이제 2차적인 지도감독의 책임이 있겠지요.
네.
장관께서 1차적인 지도감독의 책임이 해경에 대해서 있다면은 저는 대통령이 적어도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그렇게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지난번 무한 책임을 인정하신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해경을 해체하고 국가 대개조라는 수사를 동원하시면서 국가를 개조해야겠다, 바꿔야겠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뭐 대통령 사퇴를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이 정치적인 책임을 지라고 해서 대통령은 그렇다고 해서 이게 탄핵의 대상은 아니잖아요. 해임은 대통령은 해임 대상은 아니고 또 대통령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소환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유일하게 대통령이 가장 확실하게 책임을 지는 방법은 사퇴를 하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그러나 저 개인적인 생각도 대통령이 사퇴하는 것은 진정으로 책임지는 자세는 아니다. 그렇다면 뭐가 과연 대통령이 정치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이냐. 저는 세월호 그 해경 해체가 대통령이 책임지는 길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국가 대개조를 통해서 정말 이 나라를 안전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는 헌법을 고치고 선거구제를 고치면서부터 정치 질서부터 바로잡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국가 대개조로 나가는 출발이다. 그래서 저는 개헌을 해야 된다. 선거구제를 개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정치가 정상적인 정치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국가 대개조의 출발이다 이렇게 보는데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저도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18대 국회에서 미래한국 헌법연구회를 같이 이렇게 의원들하고 하면서 개헌하자고 이제 적극 주장해왔던 사람으로서 언젠가는 우리나라가 이제 좀 국가 모델을 개조할 때가 됐다. 그런 의미에서 개헌은 언젠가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께서 이제 국가 대개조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국가 대개조라는 것이 해경 해체 정도 해가지고 국가 대개조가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진정으로 국가 대개조를 원한다면은 저는 우리 정치의 기본부터 선진적으로 나갈 수 있게끔 개헌이나 선거구제 개편이 필요하다. 저는 이것을 받아들였을 때, 아, 박근혜 대통령께서 진정으로 이 세월호 참사를 반성하면서 국가 대개조의 길로 가겠다는 뜻이 있구나. 이렇게 아마 국민들이 받아들여드릴 것이다 생각하면서 대통령께 건의를 할 용의가 없습니까?
예, 뭐 개헌 내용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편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앞으로 이제 국회에서 논의돼야 될 과제고 또 이제 시기에 있어서 가장 개헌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잘 선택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요.
또 그 문제에 앞서서 이제 이것은 간단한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총리께서 유임이 되셨죠. 국무총리께서.
예, 뭐 불가피하게 그렇게 된 거예요.
참 모양새, 이상한 모양새입니다. 어떻든 사의를 표명했다가 후임 총리를 두 명이나 임명해 오는 과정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이 문제에 앞서서 아까 국가 대개조에 앞서서 우선 저는 총리를 포함해서 조각 수준으로 다시 이 정부 진용을 짜야 된다. 저는 그래서 아까 장관께서도 1차적인 지도감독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대통령께 사의를 표하면서
예. 예.
표시한다고 봅니다. 이것은
예, 안 그래도 저는 뭐 이미 제가 그런 뜻을 표하고 있습니다.
참 개인적으로는 제가 드리기 어려운 말씀인데 나라의 어떤 질서, 기강을 내다본다면은 적극적으로 사의를 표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장관님만 물러나서는 안 되고 총리를 포함해서 조각 수준의 개편이 이루어져야만이 대통령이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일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관계를 대통령께 건의할 용의가 있습니까?
뭐 제가 해수부 장관으로서 언급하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지도감독 기관으로서
위원님 좀 정리 조금.
예.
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어쨌든 해수부 장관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저는 사퇴하고자 이미 의사표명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예, 그대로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희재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